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 동물의 피로 드리는 속죄 제사는 효력이 일시적이기에 반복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완전하고도 완벽한 속죄를 이루셨기에 자신의 몸을 반복해서 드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사는 영원한 제사가 되어 지금 우리에게까지 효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속죄가 불완전했다면 창조 이래 그분의 몸을 자주 제물로 드리셔야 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죽음을 경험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드리신 십자가의 제사는 인간이 겪는 죽음을 반영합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없애시기 위해 세상 끝에 나타나셨습니다. 죽음은 죄 아래에서 태어난 사람에게 하나님이 정하신 불변의 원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으신 것은 죽기 위한 것이며 그 죽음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인에게 죽음과 심판은 필연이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속죄 제물로 드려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장차 예수님은 두 번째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때는 주님을 바라는 자들을 위해 만유의 심판주로 임하실 것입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심판자이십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심판이 있으리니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심판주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겠습니다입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입니다. 모든 사람은 언젠가 맞이할 육체의 죽음과 항상 마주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제 십자가의 제사의 영원한 효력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해 죄를 고백하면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악하고 어리석은 우리는 자주 이 놀라운 은혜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세상에 썩을 것을 구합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성전에서 속죄 제물로 자신을 드리셨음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함부로 죄를 지을 수도 없을 것이며 또한 그 죄를 용서받았을 때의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릴 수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생각하며 제 삶을 돌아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두의 인생 끝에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될 그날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